우크라이나 보안국 SBU는 월요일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을 암살하려는 음모와 관련하여 러시아의 제보자로 의심되는 사람이 구금되었다고 발표했습니다. SBU의 성명에 따르면, 구금된 이 여성은 공개적으로 이름이 알려지지 않았지만 우크라이나 남부 미콜라이브 지역 출신입니다. SBU는 그녀가 대통령을 살해하기 위해 러시아 공습을 계획하기 위해 젤렌스키가 7월 말에 마이콜라이브를 방문하는 계획에 대해 "신뢰할 수 있는 정보"를 얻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SBU 요원들은 "용의자의 전복적인 활동"에 대한 정보를 입수했고 추가적인 보안 조치를 채택하여 음모를 꾸몄습니다. SBU는 이 여성이 침략자들에게 정보를 전달하려고 시도했기 때문에 "적발적으로 잡았다고 말했습니다. 이 여성의 통신을 모니터링하면서 SBU는 그녀가 또한 군대의 탄약으로 전자 전쟁 시스템과 창고의 위치를 확인하는 임무를 가지고 있었다고 확립했습니다. 그녀는 보도에 따르면 이 지역의 영토를 여행했고 우크라이나 물건의 위치를 촬영했습니다. 조사에 따르면, 가해자는 미콜라이브 지역의 오차코프 주민이었고 군수품 가게의 전직 판매원이었습니다. 젤렌스키는 러시아가 2022년 2월 그의 나라를 전면적으로 침공한 이후 그의 삶에 대한 여러 알려진 시도에 직면했습니다. 러시아 특수부대는 전쟁이 시작될 때 우크라이나 대통령을 제거하는 임무를 맡았습니다. 타임 잡지는 2022년 4월 발행된 프로필에서 전쟁이 시작된 다음 날인 2월 24일에 러시아 군대가 젤렌스키와 그의 가족을 죽이거나 사로잡기 위해 어떻게 키이우의 낙하산으로 떨어졌는지 설명했습니다. 키이우 거리에서 우크라이나 군대가 러시아인들과 싸우자 대통령 경호원들은 경찰 바리케이드와 합판 더미를 사용하여 경내를 봉쇄하려고 했다고 타임은 보도했습니다. 군 정보 베테랑인 올렉시 아레스토비치는 러시아군이 대통령 관저를 두 번 공격하려고 시도하자 소총과 방탄 조끼가 젤렌스키와 약 12명의 보좌관에게 나눠졌다고 말했습니다. 모두를 위한 완전한 저신적인 지류였습니다. 라고 타임은 말했습니다. 아레스토비치는 자동차라고 말했습니다. 젤렌스키는 영내를 탈출하라는 경호원들의 조언을 무시했고 또한 영국군과 미국군이 그를 대피시키겠다는 제안을 거절했습니다.
그는 "저는 탄약이 필요합니다. 탄약이 아니라"라는 유명한 대사로 대답했습니다. 이후 우크라이나군이 인근 거리에서 러시아인들과 싸우는 동안 젤렌스키는 그의 전화기로 도전적인 비디오 메시지를 촬영하기 위해 영내 밖으로 걸어 나왔습니다. 우크라이나 대통령 고문 미하일로 포돌리악은 작년 3월 젤렌스키가 12번 이상의 암살 시도에서 살아남았다고 말했습니다. 외국 소식통들은 두세 번의 시도가 있었다고 말합니다. 저는 그런 시도가 12번 이상 있었다고 믿습니다. 우리는 정부 구역 등으로 들어가려고 하는 특정 정찰 단체들이 있다는 정보를 계속해서 받고 있습니다. 포돌리악은 우크라인스카 프라브다에서 말한 것으로 인용되었습니다. 서방 정보부는 푸틴의 주요 목표가 정부 구역을 공격하고 국가의 핵심 지도자를 살해하려고 시도하는 측면에서 젤렌스키였다고 정확하게 말합니다. 라고 그는 덧붙였습니다. 이 암살 시도 의혹이 제기되기 직전인 7월 CNN과의 인터뷰에서 젤렌스키는 자신의 죽음이 러시아군의 우선순위로 남아있다는 것을 알고 사는 것에 대해 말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만약 제가 계속해서 그것에 대해 생각한다면 저는 그냥 제 자신을 폐쇄할 것입니다. 그의 벙커를 떠나지 않는 지금의 푸틴과 매우 같습니다. 라고 젤렌스키는 말했습니다. 젤렌스키는 또한 러시아의 침공을 받고 격퇴하려는 우크라이나인들이 그들의 대통령도 위협에 직면하고 있다는 것을 보는 것이 중요하다고 믿는다고 말했습니다. 만약 제가 저를 고립시킨다면 저는 그 나라에서 제 주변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이해할 수 없을 것입니다. 저는 사회와의 연결을 잃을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 제가 이 연결을 끊는다면 우리는 사회를 잃을 것입니다. 저는 사회가 그들이 위험에 처해 있는지, 그들의 대통령도 위험에 처해 있는지 보아야 한다고 확신합니다. 라고 그가 말했습니다. 물론 그들은 제가 보호 장치 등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이해하지만 저는 제 사람들과 같은 편에 서야 합니다. 여러분은 동물과 같은 우리에 여러분 자신을 들어가서 여러분이 곧 죽임을 당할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끊임없이 자신을 거기에 묶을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젤렌스키는 그의 신변 보장 문제를 전문가들에게 맡겨서 그가 전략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허용한다고 말했습니다.